모습을 보이고 계시고요. 그리고 6명의 허당 탐정단이 다시 무대로 등장을 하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지금 다 무대에 나오셨는데 지금 잠깐만 유재석 씨가 뭔가 이거는 다른 행사랑 느낌이 좀 다르다라는 걸 지금 눈치채신 것 같고요. 세정 씨도 그렇고요. 느낌이 좀 다르죠. 지금 마이크가 2개밖에 없습니다. 인원수는 9명. 네. 하지만 마이크는 2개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나머지 7개는 과연 어디 있을까요?
이게 또 찾는 건가요?
자, 그렇습니다. 마이크 주시죠.
마이크가 어디?
자, 옆쪽을 봐주시죠. 세정 씨 옆에 보면 금고가 있습니다. 저 금고 안에 마이크가 들어 있습니다. 본격 추리 예능 범인은 바로 너 시즌2 주인공들 아니겠습니까? 자, 안 됩니다.
그냥 두 개로 돌렸으면 어차피 갈 텐데.
굉장히 번잡스러워 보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러면 유재석 씨 혼자 얘기를 다 하셔야 되겠네.
아, 예, 알겠습니다. 저걸 꺼내야 되나요? 아니요, 이게 또 돌려서 하면 되는데.
예, 예. 그러면 이게 굉장히 동선이 복잡하기 때문에 저 안에 7개 마이크가 있는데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문제를 드릴 겁니다. 그 문제 안에 비밀번호가 있는데요. 그 비밀번호를 풀어야만 마이크를 7개를 더 찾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못 찾으면 이 2개로 계속 돌려 쓰시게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또 탐정단이니까 저희가 충분히, 예, 금방 마이크 찾아서 인터뷰할 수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지금 출사표를 던지셨는데요.
문제 주세요.
과연 금방 찾을 수 있을지 문제 주시죠. 자,
이거 했던 건데 이게 기억이 안 나네.
했던 건데 기억이 안 난다라는 아까까지만 해도 굉장히 여유 있는 모습 보여주셨거든요. 예, 유재석 씨가 바로 찾겠다 그랬는데 지금 굉장히 당혹스러워하는 모습. 자, 음악이 끝날 때까지 푸셔야 됩니다. 자,
이거 제가 기억하기로는 민영 씨가 풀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민영 씨는 지금 전혀 기억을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민영 씨가 그 당시에
자, 누구든 빨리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자, 숫자가 있고요.
<laughs> 여기 많은 분들이 계신데 저희가 좀 빨리 풀어야 되는데, 예.
밑에 4개의 숫자 옆에
아, 이걸 어떻게 했더라?
자, 과연 어떻게 풀 수 있을지.
그죠? 이게
여러분, 범인은 바로 너 허당 탐정단입니다.
천지인 문자요? 문자 천지인.
아, 자, 이승기 씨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금 자, 과연 오늘 안에 마이크를 찾을 수 있을지.
아,
자, 아, 워, 어, 야가 표시하는 게 뭘까요?
아, 이거 있죠? 이거 있어요.
자, 있겠지요, 당연히.
4벼 7 0.
자, 과연 저 아, 워, 어, 야가 표시하는 게 뭘까요? 자, 김종민 씨는 혼자 있으면 풀겠, 사람이 많아서 못 풀겠다라는 아주 구차한,
예, 저희가 <laughs> 네. 아, 너무 지켜보시니까 저희가 좀 부담도 좀 되고, 예, 긴장도 좀 빨리 하고 이래야 되니까.
분명히 범바너 안에서 푸셨던 형식의 문제입니다. 자, 과연 뭘지 박민영 씨가 극 중에서는 푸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이거 그래서 막 어디다 우리가 그때 막 전화하고 그랬었어요. 전화했어요. 막 물어보고.
적극적으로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자,
이게 실제로는 현장에서 한 30분 이상 걸렸던 문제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래서 저희가 30분 이상 걸리면 지금 안 되잖아요.
그거를 저희가 그러면 이제 끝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두 개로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끝 인사드리고 예, 헤어져야 됩니다.
예.
두 개로 진짜 하시겠어요?
저희가 현장에서 이게 30분 이상 걸렸던 문제예요. 그래서 막 여기저기 전화해보고, 예. 이게 그,
힌트 없나요, 힌트?
자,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워, 어, 야. 방향을 표시합니다.
아, 야, 방향.
자,
동서남북.
방향을 드렸는데 제한 시간 이제 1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
자,
그렇지, 그렇지.
예, 갑니다.
자, 1,
우리 기자님들도 함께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1, 1, 9, 9, 5, 0.
오늘 날짜 아니야? 11월 8일?
어?
자, 정답 아시는 분은 이름을 외쳐주세요.
열어볼까요? 11월 8일.
아.
유재석 씨,
아니, 저기, 승기가 했어요.
누가 이승기 씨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저, 열어보고 아니면 우리 망신당할까봐 지금.
자, 서로 빨리 한 분은 누르셔야 됩니다.
아, 승기가 있어요. 아, 승기가 있어요.
이승기 씨, 이승기 씨 눌러주세요.
승기가, 예, 눌러봐요.
자, 처음에 엔터를 누르고요. 그 네 자리를 누르시고요. 그리고 and를 누르세요.
08, 08.
And를. 예, 누르세요.
예.
그리고 위로 당겨보시겠어요?
해볼까요? 아!
열렸습니다.
아우.
와!
<laughs>
자, 원래 열려있는 거 아닙니다. 굳게 닫혀있던 금고의 문이 열렸습니다. 근데 힌트를 드리자마자 굉장히 빠른 속도로 풀어주셨어요.
아우. 시원하다, 시원해.
자, 아, 워, 어, 야는 방향키였고요.
아.
7의 오른쪽 한 칸 이런 식으로 푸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1108 바로 오늘 범인은 바로너 시즌2가 오픈하는 날입니다.
예. 아, 그랬군요.
자, 드디어 마이크를 다 어렵게 잡았습니다.
다행입니다.
유재석 씨부터 인사 부탁드려요.
네, 아, 범인은 바로 너. 네, 또 출연을 했던 유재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종민 씨.
네.
예, 예, 시즌 2까지 이렇게 또 함께 하게 돼가지고 저도 너무 영광입니다. 김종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승기 씨.
네, 범인은 바로너 시즌2에서 새롭게 합류한 허당 탐정 이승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민영 씨.
네, 안녕하세요. 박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세훈 씨.
네, 안녕하세요. 엑소 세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세정 씨.
네, 막내 탐정 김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PD님들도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범인은바로너 시즌2 연출을 맡은 조효진 PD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컴퍼니 상사 김주형 PD입니다.
김주형 PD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컴퍼니 상사 김동진 PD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두 9분이.